고린도 성도들은 성만찬을 지켰지만 함께 참여하는 다른 성도들을 배려하지 못하고 그들을 차별하고 업신여기는 잘못을 범했습니다. 여러분, 안타깝지만 차별과 업신여김은 교회와 성도 가운데 여전히 존재합니다. 사회의 무질서와 믿지 않는 자들의 이기적인 태도와 별반 다르지 않는 행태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간혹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성찬의 잘못된 피해를 경고하면서 이 문제를 어떻게 바로 잡아야 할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찬의 떡과 포도주는 예수님의 몸과 피를 상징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모든 성도가 함께 성찬에 참여함으로 자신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임을 선포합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이런 거룩한 의식에 합당하지 않은 자세로 참여하여 먹고 마시는 자는 결국 주님의 몸과 피에 대해 죄를 짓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아니라고 경솔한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예수님의 몸과 피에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자신을 살핀 후에, 즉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고 회개한 후에 성찬에 참여하라고 명합니다. 물론 교회는 죄인들이 모인 공동체기에 죄를 지으면 무조건 예배와 성찬에 참석하지 못한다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바울이 경계하는 것은 예배와 성찬이 인간의 흥겨움을 도모하거나 비슷한 계층의 사람들끼리 교제하며 인맥을 쌓는 자리로 변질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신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가리킬까요? 이 말씀의 배경을 생각한다면 이것은 곧 계층 간의 벽을 쌓은 채 먹고 마시는 것을 의미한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왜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일까요? 어제도 살펴본 것처럼 주의 만찬은 주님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그 사건을 기, 기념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자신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구원은 어떤 결과를 가져다 주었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다른 형제 자매들과 화평의 관계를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구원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기념하면서 동시에 계층 간의 갈등을 일으키며 갈라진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시고 화목하게 하신 예수님의 희생을 욕되게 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러한 차별은 매우 심각한 죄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모임이 있습니다. 이런 모임의 목적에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서로의 교제가 담겨 있습니다. 믿는 자들의 교제는 믿지 않는 자들과 달라야 합니다. 사실 세상의 모임은 만나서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하고 자기 관심사를 말하고 정보를 교환하며 서로를 세워줍니다. 그것도 분명 중요합니다. 그러나 신앙인의 모임은 그것보다 한 차원 높은 목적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들의 일반적인 만남이 수평적인 만남이라면 거기에 더하여 수직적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교제를 통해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북돋아주고 더 기도하고 더 사랑하게 된다면 그 모임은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의 모임과 별반 다를 것이 없고 심지어 그들과 만나면서 서로 상처를 주거나 실족하게 한다면 그런 모임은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잘못된 모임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어떠한 모임을 가질 때 이 만남을 통해 신앙적으로 서로 성장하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모임이 성도들의 모임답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안에 유익하지 못한 모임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모임은 서로 갈등하고 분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마음가짐을 유지한 채 안일하고 경솔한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예수님의 몸과 피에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행위가 된다는 겁니다. 물론 교회는 죄인들이 모인 공동체이기에 죄를 지으면 무조건 예배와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경계하는 것은 예배와 성찬이 인간의 흥겨움만을 도모하고 비슷한 계층끼리의 사람들이 교제하며 인맥을 쌓는 자리로 변질되는 것을 경고하고 있, 있는 것입니다. 이는 심판받아야 마땅한 태도입니다. 예배와 성찬은 살아계신 주님의 임재 가운데 치르는 거룩한 의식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바울은 삼십 절에서 고린도 교회가 성찬을 제대로 진행하지 않았기에 약한 자, 병든 자, 잠자는 자, 곧 죽은 자가 적지 않게 생겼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성찬이 성전의 제사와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알고 있었기에 성찬을 바르게 진행하지 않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재앙을 당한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성찬에 참여하기 전에 자신을 살피고 회개하고 마음을 바로 잡았다면 심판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 이러한 징계를 경고하고 있을까요? 이러한 징계는 성만찬의 중요성을 부각하고 아울러 성도들에게 자기 자신을 살피고 겸손하게 그 예식에 참여할 것을 권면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것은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시려는 또 다른 은혜입니다. 따라서 예배와 성찬을 참여할 때 항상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그러면 징계를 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예배와 성찬을 통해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풍족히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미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초대교인들은 애찬이라는 이름으로 각자 만들어 온 음식을 나누어 먹고 그 후에 예수님이 제정하신 성찬식을 거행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의 차별을 계기로 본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찬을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예배 예식으로 독립시켰습니다. 그리고 애찬을 교제와 공동식사의 개념으로 구분하게 되었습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이것을 풀어 말하면 이런 말입니다. 애찬의 목적은 먹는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주님의 사랑을 나누며 교제하는 것이다. 함께 먹으면서 서로 사랑을 나누고 서로 하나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 남보다 먼저 먹거나 더 먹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애찬을 할 때는 기다렸다가 모두가 함께 먹어라. 배고파서 못 기다리겠다면 미리 집에서 먹고 오라 하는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교제가 목적이지 배를 채우는 것이 목적이 아닌데 사람들이 먹는 것에 너무 비중을 두다 보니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목적에 충실하게 행하라 권면한 겁니다. 여러분, 주일의 교회 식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예배드리고 나서 함께하는 식탁의 교제의 가장 큰 목적은 사랑의 교제이어야 합니다. 배를 채우고 잘 먹으려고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잘 먹었네, 못 먹었네, 음식이 좋았네, 나빴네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먹으면서 불평하고 비난하거나 마음이 상하고 사람들과 분리된다면 이는 잘못된 일입니다. 이것은 애찬의 목적에서 벗어나게 된 것입니다. 바라기는 행복한 공동체는 함께하는 식사의 자리에서 감사와 격려와 사랑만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의 시선으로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면 고린도 교회는 보통 문제가 많은 교회가 아닙니다. 부자들이 가난한 자와 함께 주의 만찬을 하는 것이 싫어서 먼저 와서 먹어버린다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생각해보면 그러한 분쟁의 문제는 여전히 우리 시대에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사랑이 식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감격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사라지고 사람들의 목소리가 커지면 언제든지 분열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생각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그 목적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생각이 다르다고 나만 따로 하는 것도 안 됩니다. 생각이 다르다고 힘 있는 사람이 자기의 주장만을 펼쳐서도 안 됩니다. 모두가 하나 될 수 있도록 우리의 허물은 감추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희생을 우리 삶에서 넓혀 가야 합니다. 사실 우리 가운데 큰 소리를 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죄와 사망에서 건짐받은 사람들입니다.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심령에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면 이러한 작은 일로 다툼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행복한 공동체는 주님의 거룩한 희생과 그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며 형제 자매를 용납하고 진심으로 사랑하는 귀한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